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현태입니다. 자, 오늘은 그동안에 이제 스윙에 관해서 어, 어, 숨가쁘게 십삼 강까지 이제 설명을 해드렸는데, 오늘은 약간 그 쉬어가는 느낌으로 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어, 내기 골프에서 돈도 잃지 않고 점수도 잘 줄일 수 있는지, 네, 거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제목을 내기 골프에서 이기는 법이라고 달았지만 사실은 뭐 내기라기보다 여러분이 이제 팔십 대 초반, 중반을 칠 수 있는, 지금 현재 내 스윙으로 구십 대 치는 분이 팔십 대를 칠 수 있는, 네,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첫째, 제가 이걸 하나씩 열쇠를 열어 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전략은 이 세컨 샷이, 예를 들어 그린을 노리는 샷이 칠 번 아이언 이상이 남아, 남아있는 그런 거리의 홀이라면 여러분이 애초부터 티샷 할 때부터 보기를 목표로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 삼백칠십 미터 파포가 있다 가정해보죠. 그러면은 이게 한 사백 야드쯤 되지 않습니까? 자, 이거를 드라이버를 이백이십, 삼십 미터 치고 또 백오십 미터 남짓을 뭐 육 번 아이언, 오 번 아이언 이렇게 쳐서 그린에 딱 올려서 투펫 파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되겠습니까? 자, 그런 사람은 사실 소위 말하는 싱글 골퍼의 영주에 들어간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삼백칠십 미터 긴 파포를 하더라도 이거를 내가 처음부터 보기를 하겠다고 마음먹으면 골프가 그렇게 스트레스 받을 일도 없고 좀 편해집니다. 자, 예를 들어서 드라이버 한 뭐 백팔십 미터, 뭐 좀 긴 분은 한 이백 미터, 자, 백팔십 미터 쳤다고 보고요. 그러면 이제, 어, 백구십 미터가 남죠. 자, 백구십 미터를 내가 좀 잘 치면 우드 아니면 그 뭐 하이브리드나, 어, 육 번 아이언, 오 번 아이언 쳐서, 어, 한 백오십, 육십 미터 갖다 놓으면, 자, 기껏해야 그린까지 삼십 미터밖에 안 남죠. 자, 그러면 이거 삼십 미터 어프로치에서 그린에 올리는 거 크게 어렵지 않거든요. 자, 그래서 투펫, 자, 보기. 자, 여러분이 삼백칠십 미터 파포라 그러면은 굉장히 어려운 파포지 않습니까? 길어서. 자, 이걸 처음부터 보기를 하겠다고 마음먹으면 무너질 일도 별로 없고 티샷 스트레스 없이 백팔십 미터, 이백 미터만 치면 되니까 보기는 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어프로치가 럭키하게 잘 붙으면 뭐 파도 가능한 거고. 자, 이렇게 구십 대 초반 뭐 이렇게 치시는 분들은 파포에서 뭐 삼백이십 미터 이상 넘어가는 홀은 무조건 처음부터 보기를 하겠다, 이렇게 마음먹고 하시면 점수가 무너질 일이 없을 겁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자, 이제 이렇게 마냥 보기만 할 수 없으니까 이제 그 파포라 하더라도 뭐 한 삼백이십 미터 이 짧은 홀들 몇 개 있죠. 자, 그런 데서 이제 그 내가 여기는 파를 해야 되겠다 고 마음 먹었는데, 자, 회심에 드라이버를 한번 딱 휘둘렀는데 미스가 났어요. 그래가지고 어, 백육십 미터밖에 안 갔다고 가정해보죠. 그러면 백육십 미터가 또 남았죠. 삼백이십 미터에서. 자, 여기서 파하겠다고 또 무리한 샷을 시도하다가는 또 무너집니다. 그래서 이, 이럴 때는 드라이버가 딱 미스 났을 때는 전략을 바꿔서, 아, 이 홀은 내가 보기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 먹고 백사십, 오십 미터 치고 그린 주위에서 십 미터, 이십 미터 어프로치해서 보기 내지는 파를 노리는 이런 전략으로 가면은, 아, 여러분이 드라이버 미스는 하더라도, 어, 분명히 파나 보기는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드라이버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일단 드라이버를 쳐놓고 그 다음에 뭐 좀 미스가 났으면 보기 전략, 정말 삼백이십 미터 파포에서 잘 맞았다 그러면 파를 노려보는 거죠. 자, 이런 전략으로 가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가 이제 문제인데요. 자, 가능한 세컨 샷이 예를 들어서 백팔십 미터 정도 이상 남았을 때 우드를 가능한 잡지 마라가 제 신조입니다. 자, 보통 아마추어 골퍼들이 특히 남성분들은 뭐 삼 번 우드, 오 번 우드 치면 한 백칠십, 팔십 미터는 가죠. 자, 그런데 자, 백팔십 미터가 그린에 남았을 때 우리가 딱 간과해서는 안 되는 부분이, 내가 백팔십 미터를 친다 하더라도 내 우드의 캐리 거리, 그러니까 떠서 가는 거리는 보통 백육십 미터 정도밖에 안 갑니다. 그 이십 미터 내지 삼십 미터는 굴러가는 거죠. 자, 그렇다면 자, 핀까지 백팔십 미터 남았을 때 캐리로 백육십이 떨어지면 뭐 위험하죠. 벙커 들어가거나. 그 다음에 설령 그린을 맞춘다 하더라도 탄도가 낮기 때문에 넘어가죠. 그린 넘어가죠. 그러면 굳이 우드 칠 필요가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우드는 제가 우드 잘 치는 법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양날의 검입니다. 잘 치면 좋지만 못 치면 오십 미터 샷 땡땡을 굴러가서 젊은이들 하는 말로 폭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우드는 조심해 잡아야 되고, 그 다음에 라이가 퍼펙트한 상황이 아니면 우드는 안 꺼내는 게 좋습니다. 퍼펙트한 라이에서만 내가 자신 있을 때 우드를 쳐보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백팔십 미터 이상이 남았을 때는 그냥 하이브리드나 육 번 아이언, 오 번 아이언 쳐서 한 백오십 미터 뭐 내지 백육십 미터 보내놓고, 자, 그러면은 벙커에 들어갈 일 없죠. 짧게 쳤으니까. 그러니까 거기서 이십 미터 정도 어프로치 딱 해서 Two putt, 보기죠. 그렇게 애초에 처음부터 말씀드렸지만 파를 목표로 하게 되면 골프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아, 이럴 때는 보기를 목표로 하겠다. 전략을 빨리 수정해서 네, 하시는 거고, 우드는 가급적 안 치는 게 이 내기꾼들, 고수들의 전략입니다. 상대, 상대방이 우드를 탁 꺼내드는 순간 고수들은 속으로 씩 웃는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거든요. 그만큼 이 우드는 <laughs> 위험한 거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서 치는 게 좋습니다. 자, 다음에 자, 우리가 two on이 가능한 상황이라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반드시 핀 위치 오른쪽 왼쪽 상관없이 무조건 그린 중앙을 노려야 됩니다. 자, 왜 그런가 하면 연습장에서는 똑바로 가죠. 근데 필드 나가면 경사도 있죠. 잔디결도 맞는 순간에 역결, 순결이 있죠. 바람 불죠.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공이 절대 똑바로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핀 보고 치다가는 정말 옆으로 굴러떨어져서 나가거나 벙커 들어가거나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반드시 그린 중앙을 노려라. 예, 이게 중요한 얘기고요. 그 다음에 자, 핀에서, 그러니까 two on이 딱 되는 상황이 아니면 핀에서 먼 쪽을 공략을 하는 이야기가 있는데, 자, 그게 무슨 얘기냐면 제가 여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이 그린 미스했을 때 이쪽에 핀이 있는데 여기서 띄워서 치는 십 미터짜리 띄워지는 샷이 쉽겠습니까? 아니면은 이렇게 그린에 공간이 많은데 삼십 미터 정도를 칩샷이나 굴려서 이렇게 하는 게 쉬-, 쉬울까요? 자, 무조건 이 샷이 안정성이 있고 쉽습니다. 작업할 그린 공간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훨씬 하기 좋기 때문에 마음은 핀 쪽으로 다가가고 싶어도 전략적으로는 핀에서 먼 쪽으로 가야 쉬운 어프로치가 남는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띄우다가 실수하는 일이 별로 없고 낮게 굴려쳐도 되고 퍼팅해도 되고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훨씬 스코어를 안정적으로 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자, 여섯 번째. 자, 이거는 뭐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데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어프로치가 나왔을 때, 어, 반드시 그린 위를 확인해야 됩니다. 내가 쳐서 공이 떨어지면 내리막으로 굴러가는지 오르막으로 가는지 이런 것들을 반드시 확인을 해야 여러분 스코어가 줄어듭니다. 이 발품을 안 팔면 절대 점수가 줄어들지 않거든요. 네. 자, 그린 주위의 어프로치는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데 굴릴 수 있으면 퍼트를 쓰는 거죠. 무조건. 뭐 폼 잡지 말고요. 그 다음에 퍼트가 안 될 때 낮게 굴리는 샷. 마지막으로 앞에 장애물에서 어쩔 수 없이 띄워야 될 때 샌드웨지를 써서 띄우는 겁니다. 이 확률적으로 보면 퍼트나 치핑에서 실수할 확률은 별로 없거든요. 근데 띄우는 샷은 정말 실수가 많이 나옵니다. 저도 라운드 할 때 띄우치다가 미스하는 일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가능한 낮게 굴리는 것이 어프로치의 가장 중요한 덕목이다. 그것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자, 지금 제가 이야기하는 이런 전략의 마지막 퍼즐이 있습니다. 퍼즐 마지막 조각. 제가 지금까지 쭉 말씀드린 이런 시나리오를 완성할 수 있으려면 오십 미터 안쪽의 샷을 무조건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사십 미터, 오십 미터 정도는 내가 거리 조절해서 그린에 올릴 수 있는 실력을 갖춰놔야 이게 됩니다. 자, 드라이버나 아이언은 뭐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근데 여러분들이 마음만 먹고 덤비면 연습장 가서 일주일만 딱 연습하면 오십 미터 샷 마스터가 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연습을 하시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뭐 사람의 스타일에 따라서 아, 나는 뭐 그 뭐 그냥 이렇게 쪼잔한 골프 싫어. 나는 뭐 막 지를래. 이런 사람도 있죠. 그렇지만 뭐 그렇게는 한두 번 하시더라도 만약에 나름대로 중요한 대회라든지 또 내기가 걸렸다든지 이런 상황에서는 내 점수를 내 평소 내 스코어보다 한 서너 타만 줄일 수 있으면 돈 절대 잃지 않거든요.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뭐 지르고 싶을 때는 지르지만 그런 내기가 걸렸다거나 점수를 줄여야 될 상황이 오면 반드시 오늘 했던 이 전략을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농담 삼아 돈 잃어서 기분 좋은 사람 없지 않습니까? 예, 돈은 무조건 따야 됩니다. 그게 천 원이 되건 음료수 한 잔이건 반드시 이겨야 됩니다. 그러려면 내가 이렇게 착실하게 가면 상대가 무너집니다. 그 골프가 혼자 게임이긴 하지만 상대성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가면 상대가 무너집니다. 자, 내기에서 돈 잃지 않고 따는 법. 또 어떻게 하면 팔십 대 초반까지 점수를 줄일 수 있는 이 전략들을 하면 분명히 가능합니다. 예, 한번 테스트 해보시고 돈 많이 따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